안녕하세요. 일 잘하는 겜김입니다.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자, 모두 메리가 크리스마스입니다. 오늘은 음, 제가 액정 강화유리 풀 커버 노트 구에 해당하는 제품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저도 지금은 아무것도 이제 부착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지만 그동안에는 필름, 액정 필름을 부착해서 사용을 하다가 좀 많이 지저분해져서 지금은 떼버리고 좀 잘 사용을 해보고자 강화유리, 강화유리 붙이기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상자를 꺼내서 구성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와 티슈, 이렇게 강화 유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순서를 보시면, 자, 솜으로 안경 닦기와 알코올 솜 깨끗하게 닦아주고요. 어, 너무, 너무 많아요. 습, 습기가, 수분이. 자, 닦아주고. 근데 노트북 자체가 강화 유리라서 아무것도 되지 않아도 이렇게 스크래치는 나진 않네요. 핸드폰은 소중하니까. 자, 깨끗하게 닦아주었습니다. 자, 아이고. 그 다음에 보면은 이 트레이를 이렇게 고정대에 설치를 해주고요. 아이고, 자꾸만 제가 이렇게, 이렇게 붙여야겠죠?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저와 함께 갤럭시 노트 구 강화 유리 필름을 한번 부착을 해 보았는데요. 엣지 부분까지 이렇게 감싸주는 그런 필름이라서 좀 붙이기가 어렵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뭐 친절하게 동봉된 이 트레이, 트레이 없이도 간단하게 붙일 수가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뭐 이렇게 강화 유리 필름을 붙였다고 해서 완벽하게 액정이 보호되는 건 아니니까요. 소중한 핸드폰 잘 사용을 하셔야겠죠? 자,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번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